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말씀일 거예요. 이번 주 리딩 바이블 말씀이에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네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아멘. 오늘 열왕기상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통해서 다윗의 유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다윗이 그 아들 솔로몬에게 죽을 때 부탁하여 남긴 말의 내용이에요. 유언. 그래서 유언한 내용을 살펴보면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나는 간다. 다윗이 자기의 죽음에 대해서 이처럼 표현을 합니다. 둘째는 힘써 대장부가 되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야 한다. 그러면 형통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오늘 다윗의 유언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우리 인생은 삼생이라는 것과 이 땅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깨닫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첫째, 우리 인생은 삼생입니다. 일생인 어머니 뱃속에서의 목적은 우리가 이 생을 준비하며 생명줄인 탯줄을 의지하여 이목구비 사지백체 온전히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 달이 지나 이 땅에 태어날 때 일생의 어머니 뱃속에서의 관점에서 보면 죽음이지만 이생에서 보면 생일이라고 하고 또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생의 삶의 목적은 영원한 천국에서 살아갈 영혼을, 영혼의 때를 위하여 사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적지는 영원한 천국입니다. 영원한 천국을 위해 영적인 탯줄, 성경, 성령을 공급받고 그리고 영적인 어머니의 뱃속 자궁, 그래서 영적인 의미에서는 교회, 우리 교회를 통해서 교회를 의지하여 우리가 이 생을 사는 것입니다. 죽음은 모든 사람이 가는 길입니다. 우리가 한 번 태어나면 누구든지 반드시 죽게 됩니다. 그러나 죽으면 끝이 아니라 그 뒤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 그리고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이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아멘.
우리 심판의 기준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심판을 통해 영원한 천국과 영원한 지옥에서 살게 됩니다. 여러분, 지옥은 마귀들과 그의 졸개들을 보내기 위해서 사람 보고 가라고 만든 게 아닙니다. 근데 사람들이 갖고 있는 오해는 왜 하나님이 지옥을 만들어서 사람을 위협하느냐라고 말하지만, 지옥은 사람 보고 가라고 만든 게 아니라 사람을 괴롭히거나 하나님을 대적했던 마귀들을 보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갖고 있는 전지함과 전능함을 통해서 가장 고통받는 곳을 만든 것이 지옥입니다. 이 지옥에 왜 사람들이 갈까요? 마귀에서, 마귀에게 유혹되어 끌려서 사람들이 가는 거예요. 거기 끌려가지 말라고 우리에게 상속하는 나라는 삼생, 영원한 천국입니다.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 살 수 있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통과하여 영원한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는 거예요. 우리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 말씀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리라. 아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야 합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개인의 구세주와 주님으로 믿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그리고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위해 죽으셨고 그 피가 우리 모든 죄를 속량하셨다는 것을 마음으로 믿고 이제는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겠다고 입술로 고백하는 구원을 받고 그리고 생명책에 내 이름이 기록되게 됩니다. 우리가 말씀 보며 예배드리며 기도하며 우리가 또 셀교회를 통해서 믿음의 교제를 하며 그리고 우리가 또 이런 양, 양 찾기 하면서 전도를 하잖아요. 이렇게 교회에서 주신 명령대로 명령 따라 살면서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풍조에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육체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새로운 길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둘째, 이 땅에 사는 동안, 다윗이 이 땅에 사는 동안 솔로몬에게 말합니다. 힘써 대장부가 되라 라고 하는 말은 어떤 높은 자리나 큰 힘을 갖고 산다는 것이 아니라 바른 길을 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힘써 지키는 삶입니다. 우리가 사람에 따라 나의 길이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바른 길로 걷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예는 우리 열왕기상 일 장에 나와 있습니다. 아도니야가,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아져 왕이 되려는 사건이 등장합니다. 그 세력이 커져서 제사장 아비아달과 그리고 군, 군 총사령관 요압이, 요압마저도 그의 편이 되었습니다. 환경을 보면 아주 큰 문제가 생긴 걸로 보였어요. 그때 다윗은 문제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그를 향하여 어떤 일을 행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는데 바른, 그 바른 길을 선택하고 가게 됩니다. 우리 열왕기상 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다윗 왕이 이르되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니 그들이 왕 앞에 이른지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의 신하들을 데리고 내 아들 솔로몬을 내 노새에 태우고 기혼으로 인도하여 내려가고 거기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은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너희는 뿔나팔을 불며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고 그를 따라오라. 그가 와서 내 왕위에 앉아 나를 대신하여 왕이 되리라.
내가
그를 세워 이스라엘과 유다의 통치자로 지명하였느니라. 아멘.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자 아도니야의 모든 시도들은 한순간 물거품으로 무너졌습니다. 우리 열왕기상 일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 절 읽어볼게요. 시작.
아도니야와 함께한 손님들이 다 놀라 일어나 각기 갈 길로 간지라. 아도니야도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가서 제단 뿔을 잡으니.
여기서 제단 뿔을 잡으니, 이게 고대 관습은 처형을 면하기 위해서 도망가서 피난처를 구하는 행위를 말해요. 우리의 삶은 다른 사람에 따라 요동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바른 길, 옳은 길로 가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시편 삼십칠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우리 같이 교독할게요. 셀장님이 일 절, 여러분들이 이 절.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이 뱀을 당할 것이며 푸른 새같이 쇠진할 것이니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아멘.
아멘.
우리가 사람 때문에 일 때문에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걸어갑시다. 우리 모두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말씀의 바른 길로 걸어가는 은혜가 넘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